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관우 목사입니다. 함께 눈꼽 큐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에서 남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 돈도 남을 수 있고, 어, 친구 관계도 남고, 뭐 부동산, 재산 등 여러 가지가 남습니다. 그런데 죽게 되면 남는 거 하나 없이, 예, 가져갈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단 하나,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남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영원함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남는 일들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남아야 우리의 죽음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영원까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사명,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서 꼭 하나님이 남는 그런 인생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으로 들어서 이곳저곳 움직이는 경우 나옵니다. 일, 이 절이죠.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라가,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 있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엘리사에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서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리라 했습니다. 예. 베델로 보낼 건데 너 여기 있으라. 근데 아니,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함께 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두 사람이 같이, 예, 베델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갔어요. 사 절에 보니까 여리고에 갔고 그 다음에 요단으로 갔어요. 예, 길갈에 있던 사람을 베델로 옮기고 베델에 있던 사람을 여리고로, 그리고 요단으로 옮기는 그런 과정이 순식간에 일어나게 됐습니다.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죠. 우리가 직선으로만 가도 사십 킬로미터면 굉장히 꽤 오래 걸어야 되고 이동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함께 보여줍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갈 사람이고 엘리사는 이 땅에서 이제 사역을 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은 누구에게 더 필요한가요? 이 땅의 사람들은 실은 남아있을 사람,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엘리, 엘리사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엘리야를 보면서 살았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올려지더라도 이 어, 엘리사는 엘리야를 보면서 사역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수많이 남겨진 사람들을 보면서 사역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어, 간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를 행한 사람들을 보면서 그리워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면 엘리야가 하늘로 올려지기 전에 <coughs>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엘리사에게 너는 뭘, 뭘 원하냐 소원을 말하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이렇게. 보통 이제 유능한 스승 아래 있는 제자는 그 이제 바톤을 터치받기 전에 굉장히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말해요. 스승 엘리야여 떠나지 마소서. 당신이 떠나면 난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당신이 떠날 거면 당신이 행하는 성령의 역사를 나에게 두 배, 갑절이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사람을 주라고 원한다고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엘리사는 엘리야에 대한 사람을 보지 않고 엘리야에게 있었던 성령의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 그러기에 그가 가더라도 이제 후회는 없지만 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성령의 역사를 갑절이나 달라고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돼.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보게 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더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종이 주인이 공간이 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공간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머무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것이 제일 좋은 거예요. 한 사람만 능력을 행한 것이요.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야의 능력을 그대로 전수받는 게 나오는 것이죠. 팔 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에 건넜다. 요 능력을 그대로 엘리사가 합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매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그리고 좀 이건 이제 비교하자면 약간 유치한 것이 있지만 엘리야의 기적은 여덟 번이고 엘리사의 기적을 기록한 것은 열여섯 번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 편집자의 의도입니다. 아, 엘리사가 갑절의 성령의 역사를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엘리야가 계속 남아있지 않, 않는다고 우리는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불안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소멸되는 것을 불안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보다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보여주시고 살아계심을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그 능력 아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 하나님 능력을 행하는 자들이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다 기적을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남겨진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